지금부터 2인 3각 챌린지를 시작합니다. 자, 규칙은 이어달리기고요. 앞에 있는 저 의자를 돌아오면 됩니다. 알겠습니까? 준비됐습니까? 이쪽 팀 화이팅 한번 시작! 안 되겠어. 여기 화이팅 시작! 아, 좋았어요. 일단은 이쪽이 이길 것 같아. 출발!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 과연 이게 교체가 빨라야 돼. 교체가 빨라야 돼. 내가 교체가. 여기, 역전했어요. 역전했어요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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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아, 여기는 뭐 하나요? 신부 입장 하나요? 땅. 롱다리 클럽 나옵니다. 롱다리 클럽 나옵니다. 좋아, 좋아. 여기 뭐 패션 워킹 하고 있어요. 이미지 관리하면서 그냥. 저기는 뭐 아직까지 신발을 못 벗어. 손을 잡거나, 손을 잡거나. 차이가 많이 나고 있어요, 지금. 한 사람이 차이가 나고 있어요. 야, 거기는 뭐 지금, 이거 뭐야? 이거 뭐예요, 지금? 이거 뭐야, 지금? 소풍 왔어? 여기 이상한데? 이상한데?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 아름다운 모습을 보십시오. 보십시오, 보십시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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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. <laughs> 자, 이쪽 팀 승리! 이쪽 팀 이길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잘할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Ready, go! 안 돼, 안 돼. 포기하면 안 돼. 포기하면 안 돼요. 포기하면 안 돼요. 포기하면 안 돼요. 아니, 아니, 그렇게 포기하면 안 돼. 이럴 때일수록 호흡을 맞춰야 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얼마 차이 안 나, 얼마 차이 안 나. 그렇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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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팔짱을 끼고 아주 사이가 좋게. 어휴, 오, 엄청 바로. 아, 호흡을 맞춰야 돼. 의욕만 앞서면 안 돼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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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아, 좋아요. 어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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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자, 자. 넘어졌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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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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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어디가 이겨, 어디가 이겨, 어디가 이겨. 넘어졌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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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로써 이쪽 팀의 기적적인 활약으로 1대1이 만들어졌습니다. 자, 마지막 결승 갑니다. 3, 2, 1, 고! 결승전이라서 그런지 비슷해. 비슷해, 비슷해, 비슷해. 손 잡아, 손 잡아. 과연, 과연, 다리 풀렸어, 다리 풀렸어. 우와, 이번에 어디에 집어넣어? 어느 발 집어넣어? 저 어느 발 집어넣어? 이상한 발을 집어넣어. 야, 이게 뭐야, 이게? 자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이거 완전 난장판이야, 이거 그냥. 야, 이게 뭐야? 자, 이거 뭔가요? 자, 이거 뭔가요? 이거 뭔가요? 여기 또 왜 넘어져? 이거 뭐 난장판이야. 자, 이어서 최종 승리는 바로 이쪽 팀입니다. 이쪽 팀 반칙으로 패배.